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로 믿는 이들에게 희망과 전망을 제시합니다. 새 창조는 형언할 수 없는 아름다움과 평화가 있는 곳, 하나님의 임재가 빛과 생명이 될 곳으로 묘사됩니다. 요한계시록 21장 3대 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거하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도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리라. 하나님이 그들을 내 눈의 모든 눈물에서 정결케 하시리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이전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이 영광스러운 미래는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교통이 중단된 에덴 동산에서부터 교통이 회복되고 영원히 완전해질 새 예루살렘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모든 약속의 성취입니다. 이사야 65장 17절도 이 새로운 창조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기억되지 아니할 것이라. 미래의 영광에 대한 희망은 현재의 삶에도 실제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8장 18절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이 희망은 삶의 어려움과 고통을 인내할 수 있는 위안과 힘을 제공합니다. 그것은 현재의 시련이 일시적이며 영원한 영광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확신시켜주는 영혼의 가치입니다. 미래의 영광도 우리를 거룩함과 준비로 부르십니다. 베드로전서 새